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의 후집방송입니다. 내일은 수능이죠. 그래서 잘 보시라고 아주 그냥 찰싹같이 찰싹같이 붙으시라고 찹쌀떡을 사왔어요. 파리바게트에서 샀습니다. 이거 얼마였더라? <clears throat> 9,000원이네요. 9,000원. 제가 닉네임을 해자 붙이라고 했다고 아주 지금 난리 났습니다. 채팅창. 채팅창 옆에 안 띄운 게 진짜 너무너무 다행이라 생각해요. 솔직히. 그 채팅창이 <clears throat> 채팅창이 잘못해도 제 잘못인 거거든요. 아우, 채팅창 안 올라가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 세상에. 그렇습니다. 정말 아찔하다 진짜. 등골이 오싹하다 진짜. 채팅창 올라갔었어요 진짜. 찹쌀떡 먹어볼게요. 하얀 찹쌀떡. 찹쌀떡 오랜만에 먹어보네요. 맛있을란가 모르겠네. 아주 알록달록하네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녹화 눌렀어요. 고구마 찹쌀떡이 들어있네? 아, 요즘에는 찹쌀떡에 고구마가 들어가요? 왜? 굳이 왜? 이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좀 당황했어요. 제가 좀 당황했어요. 이게 왜 찹쌀떡에 고구마가 들어있을까? 약간 당황해서 그래요. 당황했어요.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달달해요. 달달한데 찹쌀떡에는 팥이 맛있는 것 같은데? 일단 달짝지근하긴 하네요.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제가 원래 고구마 별로 안 좋아해요. <clears throat> 고구마 네가 거기서 왜 나와? 딱 그거다 진짜.
와, 어제부터 우유가 너무 시원하다. 우유를 냉장고에 그 바깥 벽에 딱 붙여놨더니 진짜 시원하네요. 아, 분홍색만 그런 거예요? 껌 씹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고구마를 안 좋아하시나는데 이건 다행히 퍽퍽하지 않은 이 고구마 이렇게 짓이긴 거라 괜찮아요. 만약에 퍽퍽한 고구마가 있었으면 저는 그냥 폐 뱉었을 거예요. <laughs> 제가 고구마가 싫어하는 이유가 고구마의 그 퍽퍽함이 싫어서 그래요. 이건 팥이겠지? 그렇지요. 찹쌀떡은 팥이 아니겠습니까? 단팥? 배달의 피디님께서 닉네임을 해태는 누구야? 해태? <laughs> 닉네임 대란님부터 고구마까지 햇님 토닥토닥. 아니요. 닉네임 저랑 상관없는 일이거든요. 닉네임은. 단팥 되게 좋아해요. 팥도 통팥은 싫어하고요. 단팥은 좋아해요. <laughs> 햇빵구님 3개월 책임져! 뭐야? 3개월 동안 못 바꾸는 거 모르셨어요, 님들아? 그 생각 안 하고 바꾼 거예요? 왜 몰랐어요? 저 꽈배기 위에 카스테라 묻은 거 언니 좋아하실 듯 말씀하시는데 그거 되게 좋아요. 꽈배기에 왜 촉촉한 카스테라 그 약간 노리끼리한 거 그거 묻어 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거 되게 좋아요. 쑥도 먹어봐야죠. 이건 쑥인가 혹시 그럼? 팥이다! 요거만 고구마인가 보네요. 자색 고구마를 표현하고 싶었나? <laughs> 보라색은 고구마네요, 고구마. 제철 방구는 뭐예요? 응? 쑥맛 난다. 저 쑥떡 되게 좋아해요. 약간 그 아이스크림 뭐죠? 이렇게 생긴 아이스크림 딱 그 맛 나요. 가뿐햇? 가뿐고?
<laughs> 어머, 죄송해요. 아, 제철 방구라님이 햇방구. <laughs> 제철에 나온 햇방구. 뭔 소린가 했네. 아, 찰떡 아이스. 와, 진짜. 진짜, 채팅창 진짜 대단하다, 진짜. 이 밤에 카톡 누구인가요? 언니 남자인 것 같은데 거짓말할까? 거짓말한 것 같아요? 진짜 <clears throat> 방송 시간대마다 우리 새언니가 문자 보내는 거 진짜 거짓말처럼 어쩜 이렇게 방송 시간에만 보내실까요? <laughs> 우리 오빠 사진 나한테 왜 보냈어? 나 가끔씩 오빠가, 아, 잠깐, 가끔씩 세원이가 오빠 사진 보내는데 진짜 싫어요. 조카 사진 보내는 것까지는 그래, 그렇다고 쳐. 왜 오빠 사진을 보내? 싫어요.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 왜 봐야 되는데 내가 오빠 사진을. <laughs> 싫어. 너무 안 보고 사는 거 아닌가. 가끔씩 봐요. 가끔씩 보면 됐지. 생존 확인했으면 됐지 뭘. 뭐 남의 그렇게 뭘로 보고 사나. 그냥 잘 살고 잘 살아있구나 이렇게 하면 되지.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쳤을 때 먹으니까 맛있네요. 무소식이 희소식. 그렇죠? <laughs> 정확히 저와 오빠의 관계 같네요. 원래 대부분 그러지 않아요? 한 10명의 남매가 있으면 한 8 남매는 그러지 않아요? 아홉? <laughs> <clears throat> 자기 오빠랑 진짜 너무너무 잘 지내는 친구는 그렇게 많이 보질 못했어요. 저는 얘기는 들었지만 무슨 이렇게 네이트판이라든가 <laughs> 이런 거만 막 그런 있을 법한 일 아니에요? 아닌가? 신을 괴롭히는 신박한 <laughs> 방법이네.
우리 새언니는 연락 안 하는데 새언니가 참 노력하시네요. 근데 너무 진짜 항상 고마워요. 새언니는 제가 식구라서 우리 식구라서 되게 좋다고 이 말도 되게 이쁘게 하거든요. 어저께도 근데 이렇게 선물을 사주면 그런 말이 좀 심하긴 해요. <laughs> 이렇게 선물을 들고 가거나 뭘 주면은 어제도 뭐랬더라? <laughs> 좀 되게 오글거리는 말을 되게 자주 하세요. <clears throat> 암튼 아가씨가 우리 가족이라서 난 너무 다행이에요. 행복해요. 이런 걸 보내시는데 가끔씩 이렇게 선물을 보내서 이렇게 주면 이런 말이 좀 많이 와요. <laughs> 경제적인 거죠. <clears throat> 오빠가 새언니 앞에선 다르나요? 그럼요. 달라야 되지 않을까요? 잘지. 새언니란? 근데 저는 이 세상에 제일 고마운 사람이에요. 이 세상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간 너무 고마운 사람이에요. 우리 오빠를 데려가줘서. <coughs> 다 그런 마음 들지 않아요? 아휴, 저 남동생도 그렇고 오빠 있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다 그렇던데. 아휴, 저런 쓰레기, 막 동생, 남동생한테, 아휴, 저런 새끼를 데리고 가는 새끼는 어떤 새끼, 어떤 여자일까? 막 이러면서 막, 저 새끼랑 어떻게 사귄 여자들은 제정신이야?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얘기 많이 하던데, 친구들도. 그래서 저는 정말 새언니께 정말 항상 너무 감사하고 진짜 평생 잘할 거예요. <laughs> 미리 미안하대 벌써. <laughs> 그래서 저는 새언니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존경스러워요. <laughs> 저는 우리 오빠 만날 새언니 땡 잡은 거라 생각했는데 제가 특이한 거거든요. 정말 아까 그 말했던 10명의 그 남매 중에 한 남매이신 거예요. 한 분의 그 남매이신 거예요. 그런 상황이 별로 없어요. <laughs> 이거 500잔인데요? <clears throat> 저도 제 남동생과 살아준 올케라는 분에게 감사합니다. <laughs> 라고 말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오빠가 또 서로 잘해주는 게 있겠죠. 모르는 사이에. 다 까놓고 <laughs> 한참 까놓고 마무리, 급마무리한다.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저랑 사귀어주는 사람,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 되게 고마워요. 나는 내 자신을 제일 잘 알잖아요. 진짜 고마웠어. 저는 고마웠어요. 저를 이뻐라 이뻐라 해주고 사랑해 사랑해주는 사람은 진짜 고마웠어요. 3콤보 <laughs> 크리티컬 날리고 평타로 마무리. <clears throat> 오빠가 제일 때리고 싶었던 때 언제인가요? 오빠 때리고 싶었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전화 올 것 같아. <laughs> 그만합시다 우리. 오빠가 은근 내 방송을 챙겨봐요. <laughs> 그만합시다. 이제 오빠 행복하세요. 세연이한테 잘해주시고요. 그런 사람 없습니다. <laughs> 늘상 때리고 싶대. 세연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 이렇게 또 크게 됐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잘 살겠죠. <coughs> 제가 어저께 방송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왜 자꾸 제가 크큰거리잖아요. <clears throat> 하잖아요. 이거 비염 때문이래요. 비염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 밑으로 나온 사람이 있고 좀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는 나오는 스타일이 아니라 좀 넘어가는 스타일이에요. 뒤로. 그러니까 목 뒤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넘어가니까 이게 자꾸 걸리는 거예요, 목에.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하는 거래요. 찾아봤어. 이거 비염 때문이에요. 담배를 줄여셔야 된다고요? 담배를 피워본 적이 없는데? <laughs> 오빠한테 영상편지를 왜 해요? 영상편지를 써본 적도 없는데 오빠한테 왜 하필 또. 진짜 정색했다. 정신 차리고.
정말 갑분싸였어요, 방금. <laughs> 아, 떡 먹으면 체해요? 떡을 못 드시는 거 그럼? 꽂고 싶어서 먹어도 체해요? <laughs> 영상편지로 선전포고를 <laughs> 무슨 선전포고를 해요? 아니, 큰일 나는 소리 하시네, 저니. 아우, 웬일이야. 비염에는 프로폴리스가 좋대. 저 챙겨 먹고 있어요, 프로폴리스. 액으로. 완전 진액으로 찾아 먹고 있는데. 챙겨 먹고 있는데. 우리 남동생은 너무 자상해서 그런지 오빠 같아요. 저는 남동생 오빠보다는 언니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옛날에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언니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근데 또 언니가 언니 노릇 못하고 진짜 막 그럼 되게 싫을 것 같아. 그럼 차라리 동생. 아유, 여동생? 그냥 혼자로 태어나고 싶어요. 그냥 외동으로 태어나고 싶다. 외동으로. 외동이 나는 세상에서 제일 부러웠어. 어렸을 때부터. 외동 짱! <clears throat> 오빠 생각은 어떨까요? 오빠도 오빠 생각이 있으시겠죠. 언니만 3명이에요. 점점점점. 여기까지. 점점점점. 아, 언니가 많다는 <coughs> 언니가 많다는 건 무슨 생각? 저도 언니 별론 것 같아요. 제 친구 중에 언니가 있는데 그래요. 그래요. 그냥 인생 각자 삽시다. <laughs> 그냥 인생은 각자 사는 걸로. 옷 죄다 물려받을걸? 저는 오빠 옷도 물려받았어요. <laughs> 저는 오빠랑 옷을 같이 입었어요. <laughs> 오빠랑 저랑 등치가 비슷했거든요. <laughs> 워낙에 크니까 오빠 옷을 물려받아서 입었어요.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laughs> 가능한 일입니까? 원래 이런 일이 있어요? 다른 남매도? 응? 남대? 그런 분 되게 많네, 생각보다?
그럴 수도 있다고요? <laughs> 모르겠다 나. <clears throat> 저희도 옷 같이 물려받았어요. 다 진짜 그런 분 많구나. 나 나만 그런 줄 알았네. 남동생이 제 옷을 탐냈어요? 남동생이요? 어? 여자 옷을 입는다고요? <laughs> 잠깐만 있어봐. 하긴 뭐 나도 여자 옷을 입는 건 아니니까. 그래요? 어떻게 하네? 남동생이 누나 옷을 탐낸다? <laughs> 그건 뭐지? 아, 맨투맨 같은 거? 그렇구나. 그랬었구나. 아우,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후식은 요렇게 끝내고 리방을 할 겁니다. 리방이 뭐냐면 방송을 따로 다시 틀 건데 제목도 바꾸고 해서 다시 아예 다 끄고 이제 방송을 유튜브도 아예 다 끄고 다시 새로 틀 거예요. 그때는 이제 했다방이라고 해가지고 음악 방송을 따로 틀 건데 님들 다시 그대로 들어오셔야 돼요. 알죠? 지금 이런 순간에 알 수가 있겠다. 아, 음방은 도대체 몇 분이 보시는 걸까 궁금했거든요. 진정으로 딱 알 수 있겠네요. 왜냐면 일반 방송은 먹방 보시다가 주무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음방이 계속 남아있으신 분도 있단 말이에요. 니하오, <laughs> 생유. <laughs> 중국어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타자로 노는 방송이라서 제가 이따 과자도 꺼내서 먹을 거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후식까지 찹쌀떡까지 먹어봤는데 우리 고3 여러분들 내일 수능 잘 치르시고, 그러니까 별 탈 없이 잘 치르시고, 잘 못 치, 그러니까 시험을 못 봐도 인생이 끝난 게 아니에요. 그게 좀 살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게 참 일부분이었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끝난 게 아닙니다. <coughs> 인생 진짜 길어요. 이제 초반인 거예요. 20살이면. 좋은 대학 나와서 십몇 년 동안 백수인 친구들이 옆에 있었어요. 진짜 그런 거예요. 진짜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성적으로 했다고 해서 인생이 성공한 건 아니더라고요. 진짜 인생이 전부 아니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자책감 갖지 마시고 자괴감 들지 마시고 정말 그냥 받아들이시면서 뭐라고 왜 위로를 하고 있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내일 또 맛있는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찰떡같이 잘 보시길 바랍니다.